자, 오늘 말씀의 제목을 다 같이 한번 말해 봅시다. 복음은 계시로 받은것이다. 자, 앞에서 제가 일 차 전도 여행 때에 바울이 제일 먼저 안디옥 교회에서 파송을 받아서 갈라디아 지역에 가가지고 어, 교회들을 많이 개척했다 그랬죠. 그죠? 각 도시마다 더베, 뭐 루스드라, 이고니온, 비시디아, 안디옥 이런 지역이 갈라디아 지역이거든요. 갈라디아의 일 차 전도 여행 때 전도를 해놓고 또 이 차 전도 여행 때에는 다시 그 지역을 거쳐서 저 무시아를 거쳐서 또 어디로 갔다 그랬죠? 저 빌립보 성을 들어갔다가 유럽으로, 유럽에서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나타나서 오라 해가지고 이 차 전도 여행 때는 유럽으로 가죠. 바울은 아시아로 가서 복음을 전하기를 원했는데 성령님은 유럽으로 이끌었습니다. 그래서 유럽으로 가가지고 거기에서 데살로니가를 거쳐서 또 거기에서 베레아를 거쳐서 아테네를 거쳐서 고린도까지, 이 차 전도 여행 때 고린도까지 가는데 자기 귀에 소문이 들리기를 자기가 개척해놨던 그 갈라디아 교회를 자기가 거쳐오고 난 다음에 이상한 사람들이 유대 율법주의 그리스도인들이 들어와가지고 예수만 믿어서는 안 된다. 예수는 믿었으면 안 되고 예수 플러스 율법과 할례를 받아야 천국 갈 수 있다. 이렇게 가르치는 거짓 선지자들이 갈라디아 교회를 접수하기 시작한다 이 말입니다. 그게 신속하게 빠져들어간다. 그래서 바울도 이상히 여긴도라. 오늘 일 장 육 절에 보니까 이단에 빠지는 사람은 신속하게 빠지잖아요. 그죠? 이단에 빠지는 사람은 신속, 바울이 교회를 개척해가지고 한 사람을 바로 세우기까지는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까? 많은 시간이 걸렸는데 이단으로 빠져들 때는 너무나 신속하게 빠져드는 모습을 보고 이상히 여긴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지난주에는 다른 복음은 없나니 내가 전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십자가와 부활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뭘 받는다 그랬죠? 저주를 받는다라고 했는데 오늘은 바울이 내가 전한 복음, 즉 내가 전한 율법이 아니라 복음이 얼마나 소중하고 이 복음이 어떤 과정을 거쳐서 너희들에게 전해졌는가를 오늘 설명하는 겁니다. 바울이 복음이 나오게 된 배경, 첫째, 복음이 나오게 된 배경, 배경을 설명하는 거예요. 오늘 내용은 바울의 입을 통해서 복음이 지금 너희들에게 전해졌는데 복음 외에 또 뭘 믿어야 구원받는다고 그러느냐. 복음이면 충분합니다. 복음이면 충분한 줄 믿습니다. 복음이 전부 다인 줄 믿습니다. 복음이면 되는 것이지. 그래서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첫째, 복음은 내가 너희들 전한 복음은 공부해서 배운 것이 아니고 뭘 어떻게 받은 것이다? 계시로 받은 것이다.
오늘 일 장 십일 절 십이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내가 너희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도 아니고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고 배운 것도 아니고 오직 계시로 받은 것이다. 계시, 아포칼립시스라고 합니다. 덮개를 열다, 감추인 것이 드러나다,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덮개가 열려서 벗겨지다, 감추인 것이 드러나다. 그렇게 이 계시를 받아, 이 계자가 열개자거든요. 어, 볼시자. 그러니까 하늘에서 신비한 하늘의 문이 열려서 그 계시가 내게 임해져서 내가 영 안에 새겨 구약이 말씀이 다 그 계시로 말미암아서 깨달아져서 나온 게 뭐라고요? 복음이다 이 말입니다. 깨달아져서 나온 게 뭐라고요? 복음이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열어줘서, 하나님이 계시로 열어줘서 깨달아져서 복음이다. 나는 그래서 자꾸 복음만 믿으면 되는데 자꾸 율법을 믿으라고. 율법. 우리 조상들도 짊어지지 못했던 율법을 이방인들에게 율법을 자꾸 믿으라고 하니까 이방인들이 율법이 체질이 안 돼 있는데 율법을 믿으라고 하니까 그게 됩니까? 오히려 예수 믿다가 야, 율법까지 너무 가르치니까 이거 너무 힘들어서 못 믿겠다고 다 달아나 버리지 않습니까? 복음이면 충분한데 구원받는데 영 점 일 퍼센트도 지장이 없는데 백 퍼센트 복음으로 구원받는데. 그래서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내가 자꾸 율법을, 율법은 이미 폐지가 되었다. 율법은 폐기가 되었다. 율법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기 전까지만 필요한 것이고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는 데에 도움을 줄 뿐이지 율법으로는 구원을 못 받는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자꾸 나를 율법 폐기론자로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다. 나는 철저한 율법주의자였다. 바울은 자신을 소개할 때 자신은 철저한 율법주의자였다고 소개합니다. 지금, 지금 그렇다는 게 아니라 이전에 내가 철저한 율법주의자였다. 오늘 갈라디아서 일 장 십삼 절 십사 절 한번 봅니다. 십삼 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내가 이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에 행한 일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박해하여 멸하고 내가 내 동족 중 여러 연갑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있었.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었다 이 말은 유대교가 율법 아닙니까? 그죠? 율법을 철저하게, 율법을 내가 지나치게 믿었다. 그런데 복음은 복음을 위해서 택함을 받았다. 내가 복음을 깨닫지 못했는데 복음을 위해서 택함을 받았다. 오늘 십오 절 십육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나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신 이가, 십육 절 한번 봅시다. 아들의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에 내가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않고, 하나님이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자기를 택정했다 그래요. 바울을 택정해가지고 바울을 통해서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예수를 전하기 위해서 내를 택했다 이렇게 하는데, 그 예수를 전하기 위해서 택한 장소가 어디죠? 네, 다메섹 도상이었습니다. 다메섹 도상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을 한번 봅니다. 구 장 십오 절에 보니까 다 같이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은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내가 그렇게 율법에 미쳐 있을 때에 나도 율법에 미쳐가지고 율법 아니면 천국 못 간다고 그렇게 가르치고 믿고 가르치다가 율법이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기 위해서, 잡아 결박해서 감옥에 집어넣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넘어가다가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예수님이 이방인의 선교, 이방인 즉 불신자들, 저 유럽과 우리 아시아에 있는 모든 이방인들의 구원을 위해서 나를 어머니의 태로부터 택해서 이 계시가 내게 임해졌다. 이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그냥 공부를 해가지고 받아가지고 배운 게 아니다. 일방적으로 하나님이 내게 찾아오셔서 택해가지고 받은 것이다. 그래서 다메섹 도상에서 단순히 받은 게 아니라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이 처음 자기를 불렀고 그 부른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삼 년간 기도 가운데 복음을 확신했다. 삼 년간 기도 가운데 복음을 확신했다고 이야기합니다. 복음이 그냥 나온 게 아니라 이 말입니다. 내가 자꾸 율법 믿어서는 안 된다, 율법 믿어서는 안 되고 자꾸 그 할례 믿어서는 안 된다, 할례 없애야 된다, 이건 다른 복음이다 이렇게 하니까 율법 폐기주의자요. 내가 그 할례 폐기주의자가 아니라 누구보다도 내가 율법에 열심이었고 내가 할례에도 열심이었고 유대교에 열심이었으나 내가 이 율법으로 구원받을 수 없는 오직 복음으로만 충분하다는 것은 바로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이 다메섹 도상에서 나에게 찾아와서 내게 전했던 것이고, 이것을 확신하기 위해서 삼 년 동안 어디 가서 내가 기도하다가 이 구약의 말씀을 깨달았느냐 하면 구약에서 복음을 발견한 거예요, 바울이.
갈라디아서 일 장 십칠 절 십팔 절 한번 읽어봅니다. 다 같이 시작. 또 나보다 먼저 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노라. 그의 아들을 이방에 그 후 삼 년 만에 내가 게바를 방문하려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그와 함께 십오 일을 머무는 동안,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라비아로 갔다고 그랬잖아요. 그지? 내가 예루살렘으로 가지 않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노라. 그 삼 년 만에 게바를 만났다. 방문하려고 내가 찾아갔다. 이 이야기를 했는데 삼 년 동안 어디에 가 있었냐면 아라비아에 가 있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돼요. 사도행전 구 장에서 바울이 여기가 다메섹입니다. 지금 사도행전 구 장에 보면 다메섹으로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체포영장을 받아가지고 체포영장을 받아가지고 다메섹으로 올라가다가 다메섹 입구 여기에서 누구를 만납니까? 예수를 만납니다. 이방인의 선교를 위해서 택했다고 그랬거든요. 이방인 선교. 그래서 구 장에 보면 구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보면 어떤 내용이 나오느냐 하면 바울이 여기에서 열심히 복음을 전합니다. 이제 바울이 에, 아나니아가 와가지고 바울의 눈에 에, 안수하니까 눈에 비늘이 떨어지고 해서 밥을 먹고 식음을 전폐하고 있다가 힘을 얻어서 이제는 갑자기 백팔십 도로 변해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던 바울이 예수 믿는 것을 강하게 전하는 사람으로 바뀌게 되죠. 다메섹에서 예수가 주님이시다, 예수가 구원자다, 오직 예수의 복음만이 우리의 구원자다라고 전하니까 갑자기 바울을 믿고 있던, 바울을 알고 있던 사람들이 뻥 찌는 거예요. 갑자기. 왜 저렇게 사람이 변해버렸을까? 왜 저렇게 변해버렸을까? 제 대학교 친구 중에 김강숙이라고 있어요. <laughs> 있는데 여기 롯데리아 이 층 위에 건물을 사다 놨다가 그게 뭐 잘못돼가지고 어, 김해에 그것 때문에 몇 번 왔다가 밥을 한 끼 하자 해가지고 밥을 한 끼 먹은 적이 있습니다. 우리 누나 이야기를 해요. 그, 그러니까 다여 집사 이야기를 해요. 같이 불교 신자였다는 거예요. 같이.
그 불교 모임의 그 장소가 있다는 거예요. 거기에서 늘 리더자 역할을 했다는 거예요. 거기에서 리더자 역할을 하고 있다가 갑자기 어느 날 사라져 버렸다는 거예요. 사라져 버리더니 갑자기 어느 날 또 나타나더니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불교 법복 있잖아요. 법복, 그죠? 법복하고 목탁하고 이런 거 전부 다 들고 왔더라는 거예요. 들고 와가지고 반납을 하면서 불교는 우상이기 때문에 나는 더 이상 믿을 수 없다라고 선포를 하고 가버렸다는 거예요. 아. 그냥, 그냥 안 가면 될 텐데 꼭 가서 한마디 해주는 거예요. 그, 그 성격이, 그 성격이 그런 거예요. 성격이. 그러니까 내가 믿는 이 진리 예수를 만났잖아요. 예수를 만나 놓으니까 그곳에 가서 증거하고 싶은 거야. 그냥, 그냥 돌려보내줘도 되고, 그 불, 불태워버려도 되잖아요. 그죠? 아니면 주변에 있는 절에 성녀한테 갖다 주든지. 그래 해도 되는데, 그걸 꼭 들고 가가지고 반납을 하고, 목탁도 반납하면서 불교는 우상이다 하고 한마디 해주고 <laughs> 가가지고 사람들이 뻥 쪘다는 거예요. 왜? 천하가 다 바뀌어도 저 사람이 예수 믿을 줄 몰랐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 나보고. 저 사람이 예수 믿을 줄 몰랐다. 왜냐하면 포교사 자격증도 있고, 거기 성주사에 가가지고 자기 공무원들이나 집이나 이런 데 있으면 자기가 달려가가지고 목탁 치면서 장례식 치러주고 성주사에 가서 설법도 하고 이렇게 했거든요. 집에 가면 삼백육십오 일 집에 가면 삼백육십오 일인지는 모르겠다. 하여튼 내가 갈 때마다 입고 있더라고. 이 몸빼, 하, 회색 몸빼 있잖아요. 회색 몸빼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예, 압니까? 그런 아줌마들을 뭐라고 이야기하죠? 보살, 보살, 보살. 그래. 그 생각이 안 난다. 보살처럼 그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하고 있었는데 하룻밤 어떻게 우리 사모하고까지 잠을 자게 되는데 새벽에 화장실에 말이어서 밖을 나가려고 나가는데 그 보살님이 밖에서 기도를 하고 있더라고. 와! 그래서 내가 자던 사모를 깨워가지고 여보 일어나봐라, 일어나봐라. 저기 기도한다. 어찌된 일이고 왜 갑자기 절에 다니는 사람이 기도하지? 그런데 기도를 마치고 그래 문으로 삐 화장실 가지도 못하고 그 모습 쳐다본다고 가만히 쳐다보고 있었더니 일어나더니 갑자기 손을 요렇게 하더니 요렇게 하고 한 이렇게 몇 번을 요렇게 하더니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더니 요렇게 하고 그게 보니까 기도하는 게 아니라 아직까지도 새벽마다 일어나가지고 정한수 떠놓고 어 그 불교 뭐라 합니까?
예? 그 하여튼 기도하는 거예요. 불교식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잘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렇게 했던 사람이 돌아서니까 그 충격이 그 가정에서 굉장히 자기들이 충격을 받았다 그래요. 거기 있는 사람들이 충격을 받았다. 너희 누나 때문에 엄청 충격을 받았다. 이래. 강수희가 와서 하는 말이 너희 누나 때문에 엄청 충격을 받았다 이라는 거예요. 지금 바울하고는 비교가 안 되잖아요. 바울이 지금 어떤 사람입니까? 예수 믿는 사람 잡아 죽, 죽이는 사람 아닙니까? 그죠? 또 이 사람은 천재예요, 천재. 이렇게 유대교인 중에서 제일 잘 믿는 이 젊은 청년이 갑자기 변해가지고 예수는 구원자다. 어제까지만 해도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였던 사람이 예수는 구원자다니까 이 충격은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메섹에서 있는 사람들이 저놈 잡아 죽여야 된다 해가지고 바울을 잡아 죽이려고 하잖아요. 바울을 잡아 죽이려고 하니까 제자들이 바울을 성벽에다가 달아 내리잖아요. 달아내리면서 바울의 머릿속에 회의가 생긴 겁니다. 내가 바울은 자기가 지금 다메섹에서 주님을 만났잖아요. 만났기 때문에 주님이 나의 백그라운드가 돼가지고 배경이 돼가지고 지금 복음을 전하면 이 복음이 성성장구에서 주님이 뒤에서 번쩍 천사들 보내가 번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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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타나가지고 앞에 나를 핍박하는 놈들 다 그냥 처단 다 하고 이 복음이 막 전해줄 것으로 이렇게 생각했는데 복음을 전해보니까 난데없이 굉장한 핍박이 막 돌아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거 아닌데, 주님이 나를 만났다면 나를 도와줘. 이방인의 선교로 나를 선교사로 택했다고 하면 이방인의 선교사 가기도 전에 돌에 맞아 죽겠네. 바울이 이렇게 생각하니까 갑자기 자기 마음속에 내가 만났던 그 예수, 예수에 대한 회의가 오는 겁니다. 뭐 회의가 왔다기보다는 좀 더 깊이 있게 알고 싶은 생각이 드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는 이렇게 내가 영적으로 무장하지, 복음으로 무장하지 않고서는 도래 앞으로 내가 복음 전하다 맞아 죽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다메섹 도상에서 만난 것 외에는 자기가 아무것도 없어. 여러분, 그런 만남과 계시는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는 일이잖아요. 어떤 사람이든지 만날 수 있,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혹 그런 건 아닌가 싶어서 안 되겠다. 내가 만났던 그 예수가 정말 복음인지 가짜인지 진짜인지 한번 확인해야 되겠다. 그래서 그가 다메섹에서 성벽으로 제자들이 달아낼 때 어디로 들어갔냐 하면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가 어디로 갔다 그랬죠? 십칠 절에 보니까 아라비아, 아라비아 광야로 들어갔다. 아라비아. 아라비아가 어디냐면 여기 보면 여기가 사우디아라비아예요. 아라비아. 여기 사우디거든요. 이 아라비아 쪽으로 들어갔다는 겁니다. 아라비아 쪽으로.
아라비아 광야로 들어갔다. 광야. 이 광야가 어딘지는 정확하게 알려지지 않습니다. 마치 예수님이 광야에 들어가서 시험을 받았던 것처럼 바울은 모든 것을 단절하고, 광야는 단절 아닙니까? 단절된 이곳에서 삼 년 동안 기도하면서 구약 성경을 연구합니다. 구약 성경을 연구하는데 그냥 구약 성경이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지혜와 계시의 영을 바울에게 부어서 열어주는데요. 에베소서 십칠 장, 여러분들 십팔, 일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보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십팔 절 보세요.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여기까지 보시다. 마음의 눈을 밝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주는데, 이건 바울이 다 경험한 것이거든요. 지금 요 삼 년이라는 기간 동안에 바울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이 열려서 구약에서 예수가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구약에서 복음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얼마나 바울이 감격하고 기뻤겠습니까? 그냥 내가 볼 때는 밥 먹는 것도 잊었을 것 같아요. 그렇게 밥을 먹는 중 잠을 자는 둥 마는 둥 하면서 구약을 말씀이 깨달아지는, 그래서 바울의 서신서를 읽어보면 전부 구약을 인용했잖아요. 희한하게 구약을 인용하잖아요. 구약이 완전히 열려버렸던 겁니다. 구약이 열려버렸던 겁니다. 그래서 그는 아라비아로 가서 내가 받은 복음은 내가 받은 복음은 그냥 된 것이 아니라 계시로 받은 것이다. 계시로 받은 것이다. 그래서 이 계시 계시 하니까 요즘 계시 받았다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나타납니다. 조심해야 돼요. 계시는 성경적인 하나님 진리의 계시는 말씀으로 이미 끝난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신 계시는 그냥 보조 계시예요. 그냥 보조 참조. 이만희가 밭을 매고 있는데 하늘에 있는 큰 별이 자기에게 밀려와가지고 또 기도 가운데 큰 두루마리가 와가지고 두루마리가 탁 말리더니 입에 들어가가지고 계시록이 깨달아졌다. 어. 처음 계시록 알고 보니까 이단 전전했던 전도관하고 통일교하고 이런데 전부 다, 다 뺏겨가지고 다 한 거예요. 이만희는 다 뺏겼습니다. 계시 받은 거 영 점 일 퍼센트도 없어요. 다 뺏긴 거예요. 우리 학자들이 다 확인한 겁니다. 어, 자기가 전전했던 여러 이단들을 영생교로부터 이단이라는 데를 다, 다 다녔거든요. 당시에 유명했던 이단들은 다 다녔습니다. 이단들의 특징이 비유와 영예 아닙니까? 계시록 부분하고 이런 부분을 이만희가 참 다 습득을 하게 됩니다. 머리가 좋거든요. 습득을 해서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해서 교주가 됐는가를 다 알거든요. 보면 알잖아요.
교주되기 쉽습니다. 어, 어. 어렵지 않아요. 그 습득하면 돼요. 교주가 걸어갔던 길을 걸어가면 되는 것이거든요. 어. 그래서 한 것이지. 그래서 요즘 뭐 계시 받았다, 두루마리가 말려가 입으로 들어갔다, 설사 그런 환상이 보이더라 해도 그냥 참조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런 사람들이 전부 다 자기를 미화시켜서 그 말에 성도들이 참, 저 사람 두루마리 받아 먹은 사람이 돼. 그래가지고 따라가고. 말씀을 전해도 오늘 이렇게 제가 두루마리를 받아 먹고 토해내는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뭔가 좀 있어 보이잖아요. 예? 어제 저녁에 이게 안 풀리가지고요. 주석 보고 막 머리 싸매가지고 지금 하는 말이에요. 이러면 별로 은혜가 안 되잖아요. 신천지 인악이라 하거든. 주석 보고 하는 것처럼 인악이라 하거든. 그래가지고 막 두루마리 막 말려가지고 그 다 그거 뭐 별거 없어요. 두루마리 다 말려가지고 두루마리 받아 먹었던 우리 목사님도 한 분 계신데 이게 와서 나한테 계시록 다 배우고 갔어요. 나는 그런 적이 없는데. 그러니까 그냥 그거는 참조로 하면 되는 것이지, 오늘 이 시대에 계시 받았다 해가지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미혹되어 갑니까? 지금 코로나 전국에 계시 받았다 해가지고 여기가 예비처다 저기다 예비처다 해가지고 보따리 싸들고 나와가지고 부부 싸움이 일어나고 지금 난리 나고 막 그런 데도 있고, 그쪽 방향으로 여러분들이 안 가봐서 그렇지 그쪽 방향으로 내가 파고 들어가 보니까 엉망이에요, 엉망. 그 성도들이 굉장히 이런 계시와 이런 예언이 약해. 뭐 계시 받았다 예언 받았다 이렇게 해가지고 한마디 해버리면 너 잘못하면 죽는다. 뭐 이런 이야기 한마디 해버리면. 우리 전도사, 전도사님 한 분이 성경 공부하러 하다가 갑자기 다 배워가는데 안 오더라고. 날고 알고 보니까 저 대구에 있는 모 기도원에 유명하다는 분 찾아가가지고 계속 가서 기도한다고 누가 나한테 귀띔을 해주더라고. 자기가 사업이 안 되고 하니까 그분에 예언도 잘하고 그분에 가면 문제가 다 해결돼서. 그래가지고 좀 세월이 흐르고 난 다음에 내한테 이분이 직접 찾아왔어. 찾아와가지고 그게 사는 말이, 기도원에 사는 말이, 이분은 문제 해결받는데 오천만 원 내고 해결받았다. 요분은 삼천만 원 내고, 요분은 이천만 원 내고, 요분은 삼천오백만 원 내고, 전도사님은 이천만 원짜리다 이러더라. <laughs> 이천만 원 내고 하면 해결받는다. 그런 말을 들으면 사람이 약해지는 거예요. 그 유명한 사람이 계시받았다고 이런 사람이 그 이야기를 하니까. 그래가지고 요거는 그래도 배운 데가 있잖아요. 전도사 정도 되면 신학교도 나왔고, 아, 이거는 가짜다 해가지고 분노해가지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전화가 와가지고, 아니 해결될 건데 어떻게 인간의 생각으로 그렇게 판단을 하느냐 이렇게 해가지고 그 말도 듣고 보니까 또 마음이 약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또 올라가가지고 할 수 없어 없는 돈 빌려가지고 천만 원 내고 해결이 안 되더래. 그래서 그만뒀다고 이야기하더라고. 그래 아마 해결이 안 됐으면 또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천만 원 냈으면 해결될 텐데 천만 원 내서 해결 안 될 때 이렇게 이야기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계시 받았다 뭘 받았다 뭘 받았다 해가지고 이 사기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실제 그게 내 눈에 보여요. 실제 내 눈에 보여도 그건 내가 내 개인의 체험으로 그냥 간증하고 내 은혜 받았다. 간증하고 마치면 되는 거예요. 간증하면 은혜 되잖아요. 그죠? 그 개인의 간증으로 받고 은혜, 그것이 마치 진리인 것처럼 포장해서 지금 이만희 같은 경우도 자기가 받았던 계시, 계시 받아간 내부는 이걸 진리로 포장을 하고 있잖아요. 진리는 말씀인데 말씀에는 계시가 끝나버렸는데 지금 다 열렸잖아요. 우리가 이 보조 계시라는 이 말은 말씀을 볼 때에 말씀이 열리는 보조 계시다 이 말입니다. 자기만이 특별하게 받는 계시다 아니다. 그래서 성령과 진리의 보혜사 영이 또 틀리다고 하는 거예요. 진리의 보혜사는 이만희에게만 임했고 우리에게 임하는 것은 그냥 성령이라는 겁니다. 다 똑같은 보혜사고 똑같은 성령입니다. 속아서는 안 돼요. 그래서 지금은 바울은 말합니다. 바울은 모든 내가 받은 것은 삼 년 동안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 다 받은 것이다. 바울이 받았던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 이미 성경은 완성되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시간 또 들고 나오는 것은 무슨 단이다? 이단이다. 들고 나오는 것은 이단이다. 위험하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 다 들고, 지금도 들고 나옵니다. 유튜브 보면 지금도 막 계시 받았다 해가지고 지금 막 난리입니다. 지금 사람들이 지금도 막 미혹당해가지고 부산도 여기 어디 보니까 또 뭐 누가 나타나가지고 또 서울에서 보따리 싸들고 또 청년이 또 가버렸더라고 또 거기에. 그래 어머니가 부모, 아빠가 가가지고 내 나라 내 딸 내 나라 해가지고 결국 딸을 데리고 왔더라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약해요. 계시에 약하고 예언에 약하고 무엇에 약해요. 그냥 그것은 참조로 하면 된다 안 된다? 참조로 하면 된다. 나는 우리 교회가 참 성도들이 하늘 문이 열려서 하늘에 신령한 은사도 맛보고 전부 다 예언도 하고 전부 다 방언도 하고 다 방언 통변도 하고 막 이런 성도들이 백 퍼센트 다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지만은 그거는 진리가 아니다 이 말입니다. 그거는 그냥 내 신앙생활에 도움이 되는 거, 도움. 왜냐하면 은사는 교회를 든든하게 하기 위해서 줬다 그랬거든요. 그런 은사가 교회를 파괴하는 데 쓰여서는 됩니까? 안 됩니까? 이만희라든지 이런 데는 다 교회를 파괴하는 데 쓰잖아요. 그 잘못된 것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오늘 내가 이게 바울이 받았다 하니까 아, 내가 지혜와 계시의 영을 다시 받아가지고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내가 새롭게 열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성령께서 이미 기름 부음이 여러분들을 가르친다고 그랬어요. 요한일서 이 장 이십칠 절 여러분들은 지혜와 계시의 영을 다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진리의 성령에 더 충만해져서 하나님 말씀이 더 열려지고 믿겨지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